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오늘은 담장무늬 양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커프에서 코를 잡고 레그와 heel flap, heel turn을 함께 떠보았는데요. 이어서 거싯과 풋 인스텝을 뜬 다음 마무리로 toe 부분을 떠볼 거예요. 이 양말을 뜨면서 실을 자르는 일은 없어요. 지난 시간에 heel turn에서 끝난 실을 그대로 이어서 뜨시면 됩니다. 거싯 셋업단이고요. 걸러뜨기 한 코 하시고 안뜨기로 아홉 코 떠주세요. 그 다음 heel flap 솔기에서 열네 코 코줍기를 해주세요. 솔기는 총 열여덟 단을 떴는데요. 단마다 모두 코를 줍지는 마시고 드문드문 단을 건너뛰면서 코를 주워주세요. 총 열네 코만 주워주시면 됩니다. 양 끝에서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발등코는 레그에서 중단한 패턴을 이어서 떠가면 되는데요. 저와 동일하게 뜨신 분들이라면 차트 이에 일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우측에 차트 이와 차트 일을 띄워놨으니까 보시고 떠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거싯 셋업단, 아까 주었던 heel flap 솔기 말고 반대편 heel flap 솔기에서 열네 코를 코줍기 해주세요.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부분도 총 열여덟 단의 heel flap을 떴지만 열네 코를 적절하게 단을 건너뛰면서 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뜨기로 다섯 코를 heel turn 부분의 코 열 코 중에서 다섯 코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heel turn 가운데에 시작 마커를 걸어줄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 양말의 총 코수가 육십이 코가 되는데요. 발등코 스물네 코와 발바닥 코 서른여덟 코로 합치면 총 육십이 코가 걸려있게 되는 거예요. 시작에 걸어둔 마커를 heel turn에서 나온 코 중심으로 옮겨주었어요. 이제부터는 시작코는 이 부분입니다. 저는 따로 시작 마커를 걸지는 않았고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마커를 걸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싯 코줄임 일 단은요, 발등코 두 코 전까지 안뜨기를 뜨시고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발등코 스물네 코가 있는데 그대로 무늬를 뜨면 되는데요. 만약 저와 동일하게 뜨신 분들이라면 차트 이의 두 번째 단을 이어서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발등코 무늬를 모두 뜨셨다면 반대편 발바닥 코의 시작에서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작 마커까지 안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 코줄임 단을 모두 뜨시면 두 코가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거싯 코줄임 이 단은 코줄임을 바로 또 하지는 않고요. 여기서는 평단으로 떠가는데 발등코 한 코 전까지 안뜨기를 뜨시고 겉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 발등코 스물네 코는 무늬를 계속 이어서 떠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다시 발바닥 코 시작에서 겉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 시작 마커까지 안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발바닥 코가 다시 스물네 코가 될 때까지 일 단과 이 단을 여섯 번 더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바늘 전체에 총 사십팔 코가 될 때까지 거싯 코줄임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화면에서 제가 끝까지 거싯 코줄임 일 단과 이 단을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일 단에서 두 코가 감소하고 이 단에서 코에 변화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발바닥 부분에서 거의 모든 부분이 안뜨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코를 줄이는 부분이 겉뜨기로 나올 거예요. 원래 제가 만든 도안에서 이 부분이 겉뜨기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말고 겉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하나의 무늬처럼 보이실 거예요.
거싯을 모두 뜨셨으면 발바닥 코는 발등코와 같이 스물네 코가 될 거고요. 그리고 발등코 양옆에 겉뜨기로 된 경사무늬가 생길 거예요. 화면에 보시면 그 경사무늬가 보이실 거고요. 모든 거싯 코줄임이 끝났다면 이제 풋 인스텝 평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이제 겉뜨기로 뜨던 발바닥 코 양 끝코도 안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여기부터는 다시 시작코는 커프를 시작할 때 시작코, 맨 처음 이 양말에 코를 잡을 때와 같은 곳을 시작코로 합니다. 마커를 옮겨주시면 되고요. 저는 따로 마커를 걸지는 않았어요. 발등코 무늬는 계속해서 이어서 떠주시면 돼요. 만약에 제가 차트 일의 끝단까지 떴다면 다시 차트 이의 첫 단부터 시작하시는 식으로 이어서 떠주시면 되는 거고요. 풋 인스텝 단 안뜨기로 스물네 코를 떠주시고요. 발등코 스물네 코를 무늬로 떠주시면 됩니다. 발 크기보다 사 점 오 센티미터 모자라도록 풋과 인스텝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평단으로 떠가는 거기 때문에 사십팔 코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떠주세요.
평단을 발 크기보다 사 점 오 센티미터 모자라도록 떠주었어요. 저는 차트 하나를 일이라고 생각했을 때 무늬단을 네 개를 떠주었고 그 다음 평단을 맞췄어요. 이제는 발끝인 toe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toe 코주림은 두 개의 단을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코주림 단을 설명하기 전에 바늘 일에 스물네 코를, 바늘 이에 스물네 코를 건 상태에서 설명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toe 코주림 일 단은 바늘 일에서 왼쪽 두 코 모아뜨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 두 코 전까지 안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 두 코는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바늘 이에서도 바늘 일과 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toe 코주림 일 단에서만 총 네 개의 코가 감소하게 돼요. toe 코주림 이 단에서는요. 바로 또다시 코주림을 하는 게 아니라 바늘 일에서 첫 번째와 마지막 코를 겉뜨기로 뜨시고 가운데 있는 중심 코들은 안뜨기로 떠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바늘 이에서도 양 끝을 겉뜨기로 떠주시고 안쪽은 모두 발등코 무늬를 이어서 떠가시면 됩니다. toe 코주림 일 단과 이 단을 다섯 번 반복해주세요. 총 스무 코가 감소하게 되고요. 다 뜨고 나면 바늘 일에 열네 코, 바늘 이에 열네 코가 걸려있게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모두 뜨셨으면 토 코주림 삼 단이 있는데요. 삼 단은 바늘 일에서 왼쪽 두 코 모아뜨기를 하시고 두 코 전까지 안뜨기를 떠주세요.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로 끝내주시고 바늘 이도 동일하게 떠주시면 됩니다. 바늘 일과 이를 모두 뜨시면 총 네 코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 토 코주림 단 삼 단을 다섯 번 연속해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아까는 일 단과 이 단, 한 번은 코주림이 있고 또 한 번은 코주림이 없는 단을 두 단을 다섯 번 반복하는 거였고요. 이번에는 이 코주림이 있는 하나의 단만 다섯 번 연속해서 반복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이 다섯 단을 뜨고 나면 다시 총 스무 개의 코가 감소해서요. 바늘 일에 네 코가, 바늘 이에 네 코가 걸려있게 됩니다.
토 코줄임을 모두 마치셨다면 실을 적당량 남기고 자른 다음 돗바늘을 연결해서 키치너 스티치로 양말을 마무리할게요. 키치너 스티치는 네 가지 단계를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맨 처음에는 아랫바늘의 첫 번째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통과시켜 주시고, 두 번째 윗바늘 첫 번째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통과하면서 대바늘에서 코를 빼주세요. 세 번째로 윗바늘 두 번째 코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통과시켜 주시고요. 아랫바늘 첫 번째 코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통과하면서 대바늘에서 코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대바늘에 더 이상 코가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투리로 남은 실들은 편물 안으로 잘 숨겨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같은 방법으로 한 짝을 더 떠주시면 완성됩니다. 두 개를 모두 뜨셨다면 양말이 완성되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에 손세탁을 해주시고 블로킹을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까지 양말을 모두 떠보았는데요. 이번에 정말 제 발에 타이트하게 맞는 사이즈로 떠보았는데 여러분들도 이 차트와 코에 약간의 변화를 주셔서 여러분들 발에 맞는 예쁜 양말 뜨시길 바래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